계속해서 마가복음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나를 누구냐고 하는 질문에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또 마태복음 16장에는 더 구체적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고백을 기뻐하시고 베드로의 이름이 아닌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연수가 아닙니다. 10년, 20년, 30년 그 이상. 교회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그런 집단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바로 믿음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무엇을 믿느냐, 무엇을 고백하느냐라는 믿음의 고백, 신앙 위에, 신앙의 고백 위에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인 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그 기도가 응답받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노래와 우리가 드리는 찬양의 차이점은, 세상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과 귀를 즐겁게 한다면은 찬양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에, 우리의 귀에 좋은 만족을 느끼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은, 그래서 찬양, 찬송 이런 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올려드리는 줄 믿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오늘 백경기 안수 집사님 처음으로 기도를 해주셨는데 아주 잘하셨어요. <laughs> 예, 또 쓰셔서 이렇게 하셨는데 그렇습니다. 사람들 앞에 인식하면서 어떤 단어를 선택하는 기도가 아니라 기도와 찬양은 하나님께 올려드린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린아이처럼, 어린아이가 배고프다고 엄마 아빠한테 예의를 가르치고 그렇게 합니까? 그냥 앵앵 우는 것입니다. 기도와 찬양은 하나님께 그 모습 그대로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뭘 받냐? 말씀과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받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잘못된 거 있으면 고쳐주시고 더 나아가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우리가 신나서 매 주일마다 믿음의 공동체의 교회에 모이는 줄 확실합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 믿음의 신앙의 고백으로 매일 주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무엇을 사랑하는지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 가치가 달라집니다. 사람은 자기가 사랑하는 것을 닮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야구를 좋아하게 되면은 자꾸 야구 선수를 보게 되고 야구 TV를 보게 되고 또 저 월마트 가서 야구 빠따나 공을 하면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할 것입니다. 또 다른 걸 좋아하면 또 다른 걸 하게 되며 자기 좋아하는 것을 감출 수는 없습니다. 야구를 좋아하는데 전혀 야구 좋지 않다고 이렇게 막 표현을 할 수는 없을 거죠. 언젠가는 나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속에 있는 것이. 마찬가지 우리 신앙도 그렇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루 이틀은 이렇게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나는 아직까지 믿음이 약해, 나는 부족한 게 많아, 이렇게 하지만 그 안에 내면에서 흘러 넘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짧은 내용에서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12장 28절 말씀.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시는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구약에는 615개의 구약의 율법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늘 그냥 우리가 구구단 외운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외우는 게 있잖아요. 아니면 애국가를 외운다든지 아니면 집에 어떤 가문 같은 것을 외운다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615개의 구약 율법을 그냥 밤낮으로 외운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구구단을 외우듯이. 그런데 거기 다 지킬 수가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산다 하더라도 몇 가지는 지킬 수 있겠지요. 그러나 600개가 넘는 그 율법을 다 지킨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또 십계명을 보면은 10계명, 그걸 줄여서 10가지 계명, 또 오늘 본문에는 그걸 또 줄여서 한 가지 혹은 두 가지로 말씀을 줄여서 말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계명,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이 율법, 계명, 어떻게 하면 내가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을까? 이것이 모든 민족의 고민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정치, 경제, 사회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특별히 연세가 드신 분은 우리 조국 한국의 정치와 경제에 대해서 또 사회에 대해서 염려하는 그런 소리들이 많을 것입니다. 또 여기서 오래 계신 분은 또 미국의 정치와 또 사회와 또 앞으로 나의 미래에 대해서 아마 여러 가지 이런 주제들을 가지고 공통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율법이 최고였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율법을 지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 그들의 최고의 관심사고 가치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중요하고도 근본적인 계명은 무엇이고 그 계명은 우리의 신앙과 삶 가운데 어떻게 녹여놔야 하는 것일까? 계속해서 29절 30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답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 예수님께서 마가복음에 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동일한 말씀을 내는 것은 예수님께서 구약에 있는 신명기 6장 4절과 5절에 나오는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말씀입니다. 한번 볼까요? 신명기 6장 4절과 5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특별히 이 말씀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쉐마라는 첫 번째 내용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Only one God 이라는 유일한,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신이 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 시대는 여호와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냐 또 안 믿냐, 믿든지 말든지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좀 복잡하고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신들이 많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여호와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만들고 사람들이 또 창조하고 또 사람들의 마음의 위로가 되는 신들을 만들면서 many gods, 많은 신들이 있다는 것에 오늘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어린아이들, 젊은이들은 헤매면서 여기도 신, 저기도 신, 여기도 신 이렇게 헷갈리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포스트모더니즘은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교회를 다니냐 안 다니냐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언젠가는 전도를 받아서 좀 뒤늦게라도 학창시절 10대나 또 20대나 늦게 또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만, 지금은 교회라는 이런 간판 안에 또 많은 이단들과 세속들, 이런 타 종교들이 많이 있는 그런 위험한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각성해야 되고 영적으로 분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true, 무엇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또 오늘 이 땅에 뭐 거짓, 가짜 뉴스라는 이런 것도 많잖아요. 네, 가짜 뉴스. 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들리는 것이 다 맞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성도들에게 정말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Spirit of discernment. 좀 이것이 라이트, 이것이 틀렸는지 그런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다수가 쫓아간다 해가지고 맞다는 것을 개런티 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어떻게 보면 소수가 가는 길이 그 길이 진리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분별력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아무리 시대와 문화가 바뀌어도 절대적인 이제 변하지 않는 것이 그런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든 구약의 율법의 법이 모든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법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 피조물을 사랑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냥 사랑하라고 말씀하지 아니하고 사랑 어떻게 사랑해야 된다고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셨습니까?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웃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냐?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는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는 내 몸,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한다 라고 말하기는 참 쉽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후에 저녁에 집에 가서 남편이 아내에게 나 당신 사랑해 그러면 그걸로 끝나면 다행인데, 정말 사랑하냐고 이렇게 말을 하면은 남편이 어떻게 굉장히 불안해질 거예요. 그냥 오늘 설교에 따라서 그냥 한번 이렇게 흘렸는데 거기에다 토를 달면서 얼만큼 사랑하냐고, 진짜 사랑하냐고, 좀 설명해 보라고 이러면은 <laughs> 어떻게 할 줄 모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똑같이 말할 것입니다. 얼마나 사랑하냐고, 목숨을 다해 사랑하냐고, 마음을 다해 사랑하냐고, 온 힘을 다해서 다 사랑하냐고 이렇게 질문에 사랑하는 고백을 답해서 또 이렇게 답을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도 아마 불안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은 모든 것을 다해 99%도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99%면 100%에 가까우니까 뭐 괜찮다라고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생각에 30%, 50%, 60%는 좀 약하다. 그런데 90%, 95%, 99%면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데 99%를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만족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단어는 우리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말도 그렇고 영어에도 그러니까 러브, 사랑 하나밖에 없는데 구약에서는 이 사랑이 많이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헤세드. 바로 변치 않는 사랑, 무너지지 않는 사랑, 견고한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하나님의 사랑, 이걸 헤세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많이 사용되는 단어가 신명기에서 집중되고 사용되는데 아하브라는 단어입니다. 아하브, 아하브. 저는 가보지는 못했지만 지금도 전쟁 중이지만 이스라엘에 가면 아하브라는 머드팩가 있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팩하는 거 좋아하세요? 예, 머드팩가 있는데 그 머드팩 이름이 아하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머드팩에서는 온 정성을 다해 온 힘을 다해서 여러분의 그 페이스 이걸 잘 관리할 수도 아하브라는 그런 머드팩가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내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할 때는 이 아하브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도 사랑하고 저기도 사랑하고 저기도 사랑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사랑은 그냥 올인, 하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분인 것처럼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께 드릴 때 온전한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을 마치지 않고 둘째는 이것이니, 오늘 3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을 이용하면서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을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볼까요? 레위기 19장 17절 18절 말씀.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오늘 본문 28절에 보면은 시작하면은 서기관은 예수님께서 제일 첫째 되는 한 가지 계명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라고 서기관이 질문하지 않은 그 이상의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둘째는 이것이니 라고 말씀하신 것은 첫째와 둘째를 구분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니 라는 해당하는 헬라어는 후투스라는 단어인데 그와 같다, 저것과 같이, 이와 같이, 동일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첫째가 이것이니 또 둘째는 자연스럽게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이 연결, 커넥션이라고 하죠. 어떻게 영어 같으면 이제 one and two, and라고 하는 거죠. 연결시키는, 어떻게 보면 전체 그 문장이 통합 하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절대로 분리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혹 이렇게 합니다. 좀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 왜? 보이지 않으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마음껏 나 너무나 하나님 사랑한다고 보이지 않으니까. 또 하나님께서 또 소리로 내지 않으니까. 그런데 보이는 내 형제 자매는 싫어한다고. 왜냐면 보이니까, 내 눈에 거슬리니까, 짜증나니까, 신경질 나니까. 그러나 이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올바른 믿음이 아닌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와 둘째는 하나의 계명이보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반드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랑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 그 사랑이 보이는 우리 형제 자매에게 흘러 넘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동떨어져 두 가지가 아니라 진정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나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 몸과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 사랑합니다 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이웃에게, 우리 형제에게, 우리 자매에게 흘러 넘쳐야 된다고 예수님께서는 더욱더 말씀하고 있습니다. 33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라. 서기관은 뜬금없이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와 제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자기가 자신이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 2등 가면 서러운 사람이다. 그 다음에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이웃에게 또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헌금 바치고 제물 바치는 거에서 2등 되면 서러울 정도로 아마 신앙에 아주 그냥 자부심이 많은 그런 서기관 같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이 서기관의 놀라운 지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제사 제도가 바로 하나님과 이웃 사랑이 하나가 되는 현장에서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겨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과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것을 항상 하나로 연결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든지 사랑 안 하든지 별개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곧 이웃 사랑에 나타나야 된다고 연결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나 오늘 교회 주일날 교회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렸다. 근데 아직도 내 형제와 내 자매한테 마음에 어떤 그러지가 있다든지 아니면 불편함이 있다든지 아니면 화가 있다든지 아직도 해결하지 않은 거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예물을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를 먼저 앞에 놔두고 화해하고 나서 드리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웃과의 관계와 함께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구약에 있는 615개의 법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것에 그게 핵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나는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사랑을 할 수 있는데 이웃 사랑은 나 잘 못하겠어. 아직까지는 내 믿음이 그 수준이 아니야. 아닙니다. 별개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 우리 말과 우리 삶 속에 스스로 주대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형제와 자매 사랑하는 것이 나타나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별개로 사랑하지 마시고 하나로 오늘 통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34절 본문에 보면은 제가 기록을 안 했지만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이 34절 마지막 본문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서기관에게 칭찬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라고 했습니다. 가까웠다는 거죠. 정말 이 너 서기관, 너 또 공부 잘했다, 너 믿음생활, 신앙생활 잘하고 있구나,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천국에 가까이 왔다라고 칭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반면에 칭찬과 또 하나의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간 거하고 도착한 것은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틀란타나 차타누가 공항 누가 전화를 합니다. 도착했냐고. 공항 도착했나? 나 기다리고 있다고. 공항 근처라고. 아주 한 5분 10분 내에 근처. 그렇지만 근처는, 니어는 공항에 도착하지는 않았습니다. 게이트 앞이라고. 게이트 앞이라고. 그러나 게이트 앞에 있다고 비행기 탄 거는 아니십니다. 비행기 탔냐 안 탔냐? 우리는 공항 근처에 있습니다. 공항 가까이에 있습니다. 터미널 안에 있습니다. 게이트 진짜 눈앞에, 코앞에 보입니다. 그렇지만 비행기 탄 것은 아닙니다. 천국의 이 서기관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늘나라에 멀지 않았다. 이 경고의 말씀인 거야. 가까이 왔지만 도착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혹시나 우리 믿음의 성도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는 갔지만 아직 도착 아니신 분, 우리 회개하시고 하나님 그 비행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신앙의 열심 또 열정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또 찬양합니다. 기도하고 봉사합니다. 그런데 우리 이웃은 잘 돌보지 않는 그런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이게 좀 굉장히 열정이 많잖아요. 한 곳에 뭐랄까 필이 꼭 쳤다 그러면 그게 막 그냥 올리 하잖아요. 다른 거 보이지는 않잖아요. 그런 에너지라든지 그런 시너지라든지 그런 열정을 준 거는 감사한데, 때로는 우리가 스텝 백, 한 스텝 백 해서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교회 안에서 열심히 봉사하는데 우리 이웃은 돌보는 데서는 조금 더 neglect하고 조금 이거는 뭐 나하고 관계없다라고 하는 분이 있으면 우리가 조금 더 스텝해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기도하고 봉사하는 그게 조금 이웃을 돌볼 수 있는 그런 넉넉함, 그런 은혜, 그런 헤세드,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있는 것보다 가까이 가까이 있는 데서 만족하지 마시기 바라고, 하나님 나라에 나는 오늘 저녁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천국 간다, 하나님 나라에 간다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요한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사도 요한 1서 4장 11절 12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 사랑한다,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데는 우리가 1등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둘째는 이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마음과 몸과 뜻과 정성을 다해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웃이 누굽니까? 가까이 보면은 내 아내가 될 수도 있고, 내 남편이 될 수도 있고, 내 부모가 될 수도 있고, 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내 옆집에 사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내 직장 동료가 될 수도 있고, 내 employee partner가 될 수도 있고, 같이 일하는 옆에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자주 교제하고 만나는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처럼 그들을 내 몸같이 사랑할 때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가까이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